오늘은 탕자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잃어버린 은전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8절, 9절, 10절 다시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유대인들은 결혼할 때 결혼 지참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지참금을 신부의 아버지에게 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런 관습이 있었어요. 그리고 신랑은 또 신부에게 오늘날의 결혼 반지와 같은 예물을 주었어요. 그런데 그 예물이 뭐냐면 10드라크마의 은전을 줄에 깬 것을 준 거예요. 줄에 깨어서. 그래서 이 예물은 사랑의 증표였기 때문에 신부는 이 예물을 잃어버리면 남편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그런 상징을 하는 그런 예물인데, 그 사랑을 경홀히 여겼다 해서 뭐냐면 이혼을 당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동전을 찾으려고 애쓰다가 찾아내서 기뻐했다라는 거죠. 그 10드라크마 중에 뭐냐면 은전 하나를 잊어버린 거야. 그렇지만 그게 값어치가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데 이제 그 하나가 빠지면 어쨌든 손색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반지야 뭐 한 덩어리지만은 이제 줄에 깨어서 주었으니까 그것을 하나 잃어버리면 이제 거기에 대한 손실이 되니까 그만치 소홀히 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것은 뭐냐면 존경과 사랑의 그러한 표징이라는 거죠. 그것을 소홀히 하였기 때문에 우리도 그러잖아요. 이제 그 결혼 반지를 갖다가 이렇게 잊어버렸어. <laughs> 그러면은 부인이 막 싫어하잖아. 돈의 문제가 아니라 <clears throat> 그런 것처럼 그런 뭐냐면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동전을 찾으려고 애쓰다가 찾아서 기뻐했다라는 거죠. 다시 탕자에 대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11절 12절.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원래는 뭐냐면 부모가 돌아가시기 전에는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그 아버지가 나누어 주었죠. 그런데 이 탕자의 비유는 앞에 두 비유, 그러니까 금방 이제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잃은 양의 비유와 또 조금 전에 읽었던 은전을 잃어버렸던 은전을 찾은 비유, 두 비유와 마찬가지로 죄인을 찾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사랑에 관해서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13절 읽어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그가 먼 나라로 떠난 것은 그가 얼마나 부모의 품을 <clears throat> 벗어나서 살기를 원했는지, 나름대로 <clears throat> 그러한 또 자기 자유한, 자기 마음대로의 삶을 살려고 하는 <clears throat> 그런 마음이 거기에 나타나져 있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사람들이 다 그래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씀이 뭐냐면, 주일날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처럼 다짐도 하고 결심도 해. 그런데 또 세상에 나가서는 내 마음대로 산다. 말씀대로 사는 게 아니라 내 마음대로 살아요. 아버지의 <clears throat> 여기 탕자와 같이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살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재산을 나누어 줬더니 가지고서름에 뭐냐면 먼 나라에 가서 아버지와 멀리 떨어져서 거기서 허랑방탕하여서 그 재산을 낭비했다라는 거야. <clears throat> 우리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닌가 뒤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그 재산을 모두 허랑방탕한 생활에 소비해버린 것은 그가 계획한 모든 <clears throat> 생각들이 육적인 쾌락을 향해서 있었음을 증명해 준다라는 거예요. 제가 뭐 말씀 증거할 때 전해드리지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위해 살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 그 세 부분에 거의 뭐냐면 집중돼 있고 묶여 있어요. 그래서 그것은 마귀가 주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 그죠? 다 뭐냐면 육신을 위해서 산단 말이에요. 우리는 영의 사람이에요. 영의 사람. 그래서 영적으로 깨닫고 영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읽어도 영으로 읽고, 그리고 성령의 깨닫게 하심에 따라서 깨닫게 하는 그 생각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영적 존재라는 거죠. 육적 존재가 아니에요. 육적 존재는 개와 돼지, 소, 그런 말을 하잖아요. 뭐냐면 빚이 뭐 늘어난다고 소가 근심하는 거 봤냐고. 그렇잖아? 배만 부르면 그냥 좋은 거요. 개돼지는. 그죠? 근데 우리는 부채가 늘어나면 그냥 잠을 못 자잖아.
그런 것처럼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그러한 개와 돼지같이 우리가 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기 탕자도 그가 계획한 모든 생각이 육적인 쾌락을 위해서 향해 달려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뭐냐면 허랑방탕하여서 그 재산을 낭비한 거예요. 낭비. 그래서 하늘의 비밀은 있는 자는 더 받겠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그런 거예요. 조금 있는 그런 영적인 지혜와 지식까지도 빼앗기는 거예요. 그 미련한 자는. 그런데 있는 자는 뭐냐면 계속 더 받는 거예요. 영적인 지혜와 지식을 받고 그것 때문에 더 뭐냐면 육적으로도 뭐냐면 풍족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청지기로서 쓰임을 받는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14절 보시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세상의 온갖 유혹을 받아서 타락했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세상에는 우리를 갖다 유혹하고 타락시키는 게 너무 많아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뭐냐면 신앙생활 하면서 멋있는 간판을 달았잖아요. 장로님이다, 뭐 권사님이다, 이렇게 목사님이다 하는 그런 간판을 달았어도 결국은 뭐냐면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매스컴에 나오게 되는 거죠. 저 역시도 변질되지 않는 그러한 목회자가 되는 것이 가장 끝까지 제가 추구하는 바라는 거죠. 14절 보시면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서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그죠? 자기 재산이 다 없어졌어요. 그런데 이것은 내 재산만 없어진 것이 아니라 뭐냐면은 그 나라에 큰 흉년이 들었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뭐 나라가 어려운데 경제가 완전히 뭐 마비가 됐는데 내 돈 다 떨어졌는데 되겠냐고. 그죠? 얼마나 자기도 이제 궁핍하게 된 거죠. 그래서 아버지 집에서 부족함이 없이 살았었잖아요. 그리고 아버지가 큰 재산을 나누어 줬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온갖 즐거움과 자유를 누렸던 그가 아버지를 떠나서 방탕한 생활로 모든 재산을 허비한 거예요. 허비. 예. 그리고 기근까지 겹치는 어려움이 몰려왔다라는 거죠. 그에게 닥친 이러한 어려움은 또 그가 새로운 안목을 갖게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인은, 크리스찬은 뭐냐면, 저 역시 그랬어요. 아주 극한 어려움이 와야 돼. 이게 제가 그걸 이제 비유로 들었잖아요. 이게 공이 이게 하늘에서 떨어지는데, 이게 공중에서 떨어지는데, 그냥 이렇게 비스듬히 날아가. 근데 막 한평생을 다 두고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이게 떨어지는 걸 몰라. 에? 내 삶이 기우는 걸 모른단 말이야. 그런데 그냥 빨리 떨어져야 돼. 빨리 땅바닥으로.
땅바닥으로 떠서 곤두박질을 쳐야 아, 내 인생이 망가져졌구나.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무릎 꿇고 기도하게 되고 말씀을 올바로 받게 되고 튀어 오르는 거예요. 땅에 부딪혀야 튀어 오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마귀가 계속 너는 된다. 너는 잘 돼. 걱정하지 마. 조금 노력하면 될 거야. 조금 더 마음을 바꾸면 될 거야. 이러면서 계속 뭐냐면은, 응? 그냥 죽음의 길로, 사망의 길로, 멸망의 길로 끌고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걸 몰라. 그래서 나중에 죽을 때 좀 깨닫는다니까 내가 잘못 살았구나. 응? 그래서 빨리 하나님 앞에 꼬꾸라져야 돼. 예? 그래서 회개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이 탕자도 배가 고팠으니까 깨달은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가 새로운 안목을 갖게 하는 기회가 되었다는 거죠. 아버지 집이 참 행복의 근원이었구나. 아, 내가 <laughs> 내 아버지 집에 있을 때는, 에? 배불리 먹었다는 거죠. 그 사실을 깨닫게 하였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집을 향해 발걸음을 돌리도록 결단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 여기 있어봐야 돼지가 먹는 지염, 열매도 허락지 않는데, 먹는 것을 허락지 않는데 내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풍족하다 이거요. 그러니까 나는 아버지 집으로 가야 되겠다고 결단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찬가지예요. 지금 뭔가는 안 되는 게 축복일 수 있어. 안 돼야 뭐냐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간다니까. 더 말씀을 보고 더 기도하고 더 예배 잘 드리고. 응? 그래서 모든 예배 참석할 때부터 그때부터 뭐냐면 그 유턴 하는 거예요. 유턴. 새로운 역사를 쓴다니까요. 새로운 역사를. 그래서 그 발걸음을 하나님께 아버지의 집으로 돌리는 그 결단을 하게 만드는 동기가 됐다는 거야. 동인이 됐다는 거야. 그래서 성도가 하나님이 정해주신 구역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야 함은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없는 것 같다 이거죠. 응? 아버지의 보살핌 안에서 살아야 한다는 거야. 아버지의 보살핌 안에서. 근데 우리가 물고기는 물속에 있어야 행복할 거 아니에요. 그죠? 새는 공중을 날아야 행복한 거야. 근데 새를 새장에 가둬놔봐. 안 되죠? 그런 것처럼 우리 인간의 뭐냐면 섭리가 있어. 섭리. 우리 하나님의 목적대로 창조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섭리대로 그 뜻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하지 말라면 하지 말고 하라는 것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라 하면 이렇게 살고 강단에서 계속 다 전해주잖아요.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이건 잘못된 삶이다. 이건 망하는 삶이다. 저거는 승리하는 삶이다. 다 말씀을 해드리잖아요. 그죠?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냐면 나무는 뭐냐면 응? 흙에다 뿌리를 박아야 돼. 아무리 싱싱한 나무 열매가 잘 맺히는 나무는 뭐해? 쑥 뽑아가지고 자빠뜨려 놔봐요. 그러면 그냥 희들희들 다 망해가지고 말라 배틀어져가 땔감으로나 쓰는 거지. 그걸 어떻게 응?
거기서 과실이 맺히겠냐고. 그죠? 그런 원리가 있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사람에게는 그런 원리가 있다는 거예요. 자, 15절 보세요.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둘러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죠? 이제 돼지 치는 사람이. 예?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간섭을 벗어나서 제 마음껏 자유를 만끽하기 위해서 먼 이국 땅으로 떠나갔지만 결국 종살이로 전락하고 말한 거예요. 종살이. 더 자유를 찾아서 더 멋지게 살아보겠노라고 갔는데 이제 남의 종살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멋대로 하는 그런 삶은 낭비, 자기 멋대로 낭비하는 삶은 뭐냐면은 궁핍에 이르는 거예요. 궁핍. 결과는 궁핍이요. 궁핍을 낳는다는 거죠. 진정한 행복과 자유는 그리스도 안에 붙잡힌 바 됨으로써 오히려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붙잡혔다는 것은 나는 주의 사명대로 사는 거예요. 주의 목적대로 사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오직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진리. 요한복음 8장 32절에 보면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제가 이 말씀을 명함, 전기 공사하는 명함에다가 새겨놓았다고 그랬잖아요. 제일 앞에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가 자유해야 되니까. 유대인들에게 그래서 방탕한 생활에서 종살이로 전락하였다는 거야. 결국은 아버지를 떠난 결과는 탕자가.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돼지는 불결한 짐승이에요. 불결한 짐승. 그래서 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도 않을 뿐더러 돼지를 치는 것조차 꺼려하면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천시에 돼지 치는 사람까지도. 자, 16절 보시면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그것도 허락지 않으셔. 쥐엄 열매는 구주 콩나무에, 그러니까 인터넷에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사진을 보니까 꼭 무슨 메주콩 같이 이렇게 생겼더라고. 그런데 구주 콩나무의 열매예요. 그런데 주로 가축의 사료로 사용되었다는 거야. 그 쥐엄 열매가. 탕자가 처한 극한 상황은 하나님을 떠나 세상 향락에 도취되는 삶을 살 수 있지만 그와 같은 삶의 끝은 영육간의 빈곤이에요. 영육간의 빈곤. 그죠? 우리가 이제 빈곤이나 기근은 그 육적 양식이 떨어진 것도 배가 고프죠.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영적 양식이 없는 게 기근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들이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저 기근은 뭐냐면은 그 영적인 양식이 없는 게 기근이야.
그러면은 엄청 갈급해. 내가 막 뭐 먹을 게 풍족하고 여행도 다니고 별짓을 다 해도 내 마음속에는 항상 뭐냐면 갈급함이 있어. 뭔가 이게 아닌데 하는 분이 나고 뭔가는 화가 나고 뭔가는 불안하고 뭔가는 안 된다니까. 예? 예. 그게 영적 기근이에요. 그래서 자꾸만 이제 생명수를 찾는 거예요. 그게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여튼 탕자가 처한 극한 상황은 하나님을 떠난 세상 향락에 도취된 삶인데, 그런 삶의 끝은 영육간의 빈곤과 허무라는 점을 보여요. 허무한 거예요. 인생이 허무한 거예요. 허무하니까 뭐냐면은 몸도 망가져요. 몸도 건강도 안 좋아져요. 막 기쁨이 샘솟아야 되는데. 자, 17절 보세요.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그죠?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양식이 풍족해서 마음껏 먹고 일을 한다는 거예요. 일을 하지만 품꾼으로 일은 하지만 양식은 뭐 고기에 뭐 야채에 막 그냥 풍족히 먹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먹는 것을 허락지 않아서 주려 죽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삶이 뭔가는 안 될 때 되돌이키란 말이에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굶주림과 철저한 고독이라고 하는 상황은 사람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절대절명의 기회예요. 기회. 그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돼. 그래서 하나님의, 제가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 그때부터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니까. 정말 그 하늘이 그 하늘이 아니고 땅이 그 땅이 아니요. 사람이 이제 그때부터 사람의 심령 속이 보여. 대화를 나누잖아요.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가? 하나님을 그냥 막 이렇게 우습게 아는 사람인가? 다 알아. 알게 돼요. 대화 속에 다 나온다니까. 교만을 떨어. 막 그러면은 아, 이 사람은 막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 자기가 이 세상에 그냥 자기가 하나님처럼 사는 사람이라고. 그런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막 잘 되는 것 같고 뭐 그렇지만 나중에 가서 보면은 정말 인생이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그리고 종말에 가서 죽음이, 예, 죽음도 비참하지만 죽은 후에도 또 지옥에 가는 형벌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하고 정말 하늘의 비밀을 알고 인간관계의 비밀도 알고 세상에 돌아가는 이치도 알고, 그것은 말씀 속에 하나님의, 예? 그 진리 속에 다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굶주림과 철저한 고독은 하나님 절대자, 그죠? 하나님은 절대자잖아요. 절대자를 대면할 수 있는, 예, 기회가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사람의 고난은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인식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라는 거죠.
아, 하나님의 이렇게 엄청난 그러한 깊은 은혜를 베풀어 주는데도 내가 그걸 몰랐구나. 그 방법이 말씀 속에 있는데 그것을 내가 못 깨달았구나 하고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떠나서 육신의 정욕에 이끌려 마음대로 사는 삶은 자신의 존재를 상실케 하는 거예요. 사람의 존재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람은 동물처럼 살라고 태어난 게 아니에요, 이 땅에. 우리에게 뭐냐면 아담에게 뭐냐면 동물의 이름을 짓도록 지면 그냥 그 이름이 그 동물의 이름이 된 거예요. 이름을 짓는 권한을 줬잖아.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라 그랬잖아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런데 내가 종살이하고, 그죠? 그냥, 응? 그리고, 응? 그 사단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면 되느냐. 죽음이 두려워서, 그죠? 그리고, 응? 굶어 죽을까봐. 다 그런 거예요. 굶어 죽을까봐 그냥 사람에게 그냥 벌벌벌벌 떨고 사람한테 그냥 아부하고 그러는 거야. 아니, 하나님에게 잘 보이고, 응? 하나님을 잘 섬겨야죠. 그죠? 하나님께 잘 보여야 돼. 사람을 두려워할 게 아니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인 인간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행위는 곧 자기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거예요. 나는 사람이 아니다. 나는 그냥. 나는 사람처럼 사람이 왜 이 땅에 태어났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존재를 모른다는 것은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모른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아까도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준 신분이 있잖아요. 신분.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럼 신분, 대통령 자녀도 권세가 있잖아요. 권세. 그죠? 경호원이 따라붙고 그러잖아. 그럼 하나님의 자녀에게 권세를 줬잖아요. 권세. 그 권세를 사용해야죠. 그래서 아버지에게로 되돌이키는 길은 자신의 교만과 허랑방탕한 삶에 대한 회개. 내가 잘못 살았구나. 회개의 길이며 앞으로의 자신의 삶을 아버지의 판단과 처분에 전적으로 맡기는 거야. 순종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의 삶을 판단해 주시는 대로 또 명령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죽으라면 죽는 시늉까지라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은 아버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한 대로 십일조를 드리라면 드리고, 그렇게 해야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실 거 아니냐고. 내가 주인이 돼가지고 아까워서 못 드립니다. 어? 그리고 나는 내가 읽어보겠습니다. 탕자가 그런 거예요. 나가서 멋있게 살아보겠다고 나간 거 아니에요. 전재산 자기 보고치를 다 가지고. 그렇지만 어떻게 됐어요? 돼지 쥐엄 열매도 먹는 것도 허락이 안 된다니까.
그래서 여기서 뭐냐면 그런 하나님의 판단과 처분에 전적으로 맡기는 완전한 순종의 길이에요. 순종. 복종이 있고 순종이 있어요. 복종과 순종은 달라. 순종은 스스로 결단하는 거예요. 스스로. 내가. 응? 그래서 굳은 의지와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죠. 참된 회개는 아버지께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 나의 삶을 완전히 바꾸는 거예요. 그냥 내가 앞으로는 그렇게 살아야지 하고 마음만 먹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렇게 사는 거라니까. 내 삶이 바뀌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늦지 않고 제때 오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면 몇 절이라도 받아 적고 그것을 볼펜으로 적어서 이 이마에, 응? 마음판에 신비에 새기고 그 한 말씀이라도 붙들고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이 말씀 의지해서 살겠다. 응? 그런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4장 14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영생의 말씀으로다가 내가 먹으면, 영적인 양식을 먹으면 목마르지 않아요. 갈급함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께로 우리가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참으로 영원히 줄이지 않게 될 음식, 양식은 하나님께만 있다라는 거. 하나님께만. 세상에 없어요. 어떠한 그 명언이 있고, 그죠? 명언이, 세계의 명언이 얼마나 많아. 그죠? 그렇지만은, 진리는 오직 주님께, 하나님께 속한 거라는 거죠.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탕자는 아버지를 떠나 세상의 온갖 유혹을 받아 타락함으로 재산을 모두 낭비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내가 세상에 온갖 유혹 속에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남이 그냥 뭐 좋은 차, 그리고 막 좋은 집, 막 그런 또 어디 뭐 이렇게 구경하고 막 이런 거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그냥 점점 비교의식 속에 남이 그렇게 산다니까 나도 거기에 미쳐서 사는 건 아닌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충성된 종으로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발버둥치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사는가를 뒤돌아봐야지. 그렇잖아요? 세상의 가치관을 두고 살면 안 된다. 두 번째 뭐냐면 우리에게 닥치는 어려움은 아버지의 집이 참 행복의 근원이라는 걸 깨달아야 돼.
여러분들의 가정교회가 잘 돼야 되고, 가정교회, 가정에서 가정예배를 조금 드리라고 말씀드리는 게 가정교회가 잘 돼요. 잘 돼야 돼. 그리고 교회 안에 뭐냐면 모든 해답이 있어요. 그 안에서 그냥 교회가 아니라 거기에서 모든 뭐냐면 우리의 영의 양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걸 받아서 내 것으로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집이 근원이라. 참된 행복의 근원이에요. 아버지의 집을 향해 발걸음을 돌리도록 결단하게 만드는 기회가 된다. 자, 세 번째는 아버지께로 되돌이키는 길은 자신의 교만과 허랑방탕한 삶에 대한 회개라고 그랬죠. 내가 잘못 사는 걸 회개해야 돼. 진정한 뭐냐면 죄가 뭐냐면 하나님을 모르는 게 죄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게 죄라니까. 찾지 않는 것도 죄고, 그죠? 그래서 간절히 찾는 자가 간절히 찾는 자를 만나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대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그러잖아. 구해야 돼. 진리를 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께 맡겨야 돼. 내 삶을 맡기고 아버지의 처분에, 판단과 처분에 전적으로 맡기는 완전한 순종의 길을 갈 것을 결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락의 과정에 7단계가 있어요. 첫째는 자기 고집. 자기 고집이 있는 거야. <laughs> 아, 나는 고집 있어. 나는 이걸 절대 포기하지 않아. 그 다음엔 이기심이야. 이기심. 우리는 이제 이 기독교인은 이타주의로 사는 거예요. 이타주의. 예? 나를 먼저 생각하는 거, 물론 나도 귀하게 여겨야 되죠. 나를. 그렇지만 이웃을 돌아볼 줄 알고 이웃에 대한 사랑. 하나님이, 예? 주님께서 주님만 생각했다면 그 십자가를 어떻게 졌겠냐고. 그죠? 아픈데. 근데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를 구해 주시려고, 우리를 죄에서 구해 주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죠. 그럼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다면 이웃을 위한 삶을 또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먼 나라로 갔어요. 아버지와 분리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와 분리되면 안 돼. 응? 아버지와 항상 연합돼 있어야 돼. 그 포도나무 비유하잖아요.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아버지와 떠나는, 응? 떨어지는 순간, 예, 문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육욕. 예? 예. 우리가 육체적인 그러한 욕망을 따라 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영적인 빈곤이 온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비천함에 처하는 거야. 돼지나 치고 돼지 쥐엄 열매나 먹게 되는 거예요. 그죠? 뭐 그것도 먹는 것도 허락지 않는다고 그러죠. 그리고 굶주림이 오는 거예요. 굶주림. 그것이 타락의 과정 7단계. 이제 다음 주에는 회복의 단계 7단계가 있어요. 회복. 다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래서 탕자의 비유를 통하여 죄인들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